하진 씨가 해준 거 중에 커피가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요? 맨날 생각날 것 같아요.
커피 생각나면 말해요. 언제든지 사줄게요. 나 돈 많아요.
어, 맛있는 커피로 잘 골랐네요.
아참, 시간 필요하다던 건 생각해봤어요? 이제 진짜 마음의 결정을 해야 돼서 고민이에요.
음, 좀 알아봤는데 양진호 감독 작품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사람들한테 호감도가 높더라고요. 캐릭터가 좋다는 평가를 많이 받는데 그중에서도 유독 여자 캐릭터가 매력적이라는 의견이 많고요. 그리고 킬더비너스 같은 경우는 좀 더 흥행성 위주의 작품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전 세계적으로 이름을 알리는 데는 훨씬 유리한 측면이 있어요.
잠깐만요. 이걸 다 알아본 거예요? 앵커님이 직접?
틈틈이? 중요한 결정이라고 했는데 아무렇게나 얘기해 줄 순 없잖아요.
난 그냥 머리가 복잡한 게 싫어서 앵커님이 한국 영화 선택하고 미국 가지 말라고 하면 확 그래버릴까 그런 생각으로 물어본 거였는데 그렇게 열심히 고민했다니까 미안하잖아요.
내 욕심 같아선 그러고 싶은데 하진 씨 그 일 좋아하잖아요. 일할 때 행복해하고. 그러니까 나 배려하느라 고민하지 말고 하진 씨를 위한 선택을 해요.
내가 말했었나? 앵커님 진짜 많이 사랑한다고?
내가 더.